오늘도 삽질닷컴을 방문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아스콘 467 가포장이 되겠습니다. 아스콘 467 가포장, 지금 관로 작업을 하고 이 수도 배관이에요. 수도 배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포장 공사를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쪽 포장이 되겠죠. 쪽 포장. 나중에 이제 여기를 이 파쇄를 하고 전면 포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스콘 467 이제 이게 가포장입니다. 가포장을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가포장을 빨리 하는 작업, 튼튼하고 빨리 하고 안전하게 하는 작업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장비 혼자서 이 쪽포장을 하려고 그러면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땀불을 같이 이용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땀불로다가 짐을 싣고 이제 이렇게 밟는 거예요. 가포장을 이제 티를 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약 한 7전에서 한 5전 정도 티를 내야 됩니다. 티를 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땀불로다가 밟으면은 짐을 싣고 밟는 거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튼튼한 효과를 가져와요. 땀불을 어느 정도 들고 내리면은 이제 요 아스콘밥 있잖아요. 이 아스콘밥을 가지고 이제 장난을 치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장비로다가 또 내리고 왔다 갔다 하려고 그러면 너무너무 이제 공정도 복잡하고 그 다음에 이제 힘이 들어요. 능률도 안 나고, 그리고 아스콘 기층 포장이 또 튼튼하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덤프가 이렇게 밟고 갔잖아요. 밟고 가면 밟고 자국이 쫙 났습니다. 이게 이 덤프가 짐을 이렇게 때려 싣고 밟고 가면은 이 상당한 하중으로다가 이 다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심도 1m 20 정도 파는 그런 심도에서는 이게 하자가 날 수가 없어요. 해보니까 하자가 절대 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도 많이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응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아스콘밥을 이제 떨어켜 놨죠. 제가 쓸 만큼 아스콘밥을 떨어켜 놓고 이제 이 뒤에다가 이렇게 몇 삽 곰빵을 했어요. 뒤에다가 몇 삽 곰빵을 한 이유는 지금 여기까지 아스콘이 충분히 갈 수가 있어요. 지금 아스콘밥, 남은 아스콘밥으로다가 충분히 갈 수가 있는 양이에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아스콘밥을 떨고 놓으면 이제 뒤로다가 곰빵을 했죠. 그럼 이거를 이렇게 그냥 나라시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냥 살살 아스콘밥 갖고 그냥 장난치듯이 이렇게 그냥 바닥에다 대고 그냥 싹싹 긁어만 가면 돼요. 싹싹 긁어만 가면은 덤프가 뒤에서 저렇게 짐을 잔뜩 싣고 계속 밟고 있습니다. 제가 나라시 하는 동안에 계속 밟고 있어요. 왜 덤프를 활용하는 거죠. 덤프를 아주 짐을 싣고 덤프를 활용하는 거예요. 이쪽 포장은 노라로 다 다져도 노라 넓은 면으로 다 다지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쪽 포장은. 그래서 감사합니다. 반장님이 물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덤프 바퀴로다가 밟는 게 최고의 다짐발을 받을 수 있어요. 계속 덤프가 짐을 싣고 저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아스콘 바닥대로다가 싹 문질러 놓으면은 계속 왔다 갔다 나라시 할 동안에 이 아스콘밥을 가지고 나라시 할 동안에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로라로 다지면은 왜 그러냐면 로라는 넓적한 면이기 때문에 이게 다짐 자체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덤프는 바퀴가 앞바퀴는 외발이고 뒷바퀴는 타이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다짐이 아주 잘 돼요, 이게. 그래서 작업을 해보니까 아주 효과적으로다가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이제 저 혼자 이거를 떠다 날르고 밟고, 그 다음에 이제 로라로다가 1톤 로라로다가 때리고 이런 식으로다가 작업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니까 능률도 안 나고 하자는 하자대로 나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이 덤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이렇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덤프는 이제 아스콘을 실어다가 여기다 이제 곰빵을 해주는 그런 작업병이 안 하잖아요. 그래서 덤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없을까를 고민하다가 이 방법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해보니까 아주 다짐발도 잘 받고 아주 그냥 good입니다. 아주 저렇게 그냥 티가 막 7전, 막 깊은 데는 10전까지 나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덤프가 계속 밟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제가 이렇게 흙밭 갖고 놀 때, 아스콘 갖고 놀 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지죠. 다지면은 이제 티가 많이 나죠. 티가 막 10전도 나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다가 아스콘을 한차 싣고 다시 이렇게 뚜껑만 긁어줘요. 뚜껑만 긁어주면은 이제 그리고 나서 1톤 노라로다가 때리면은 아주 튼튼하게 아스콘 포장이 됩니다. 저렇게 이제 덤프가 밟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를 한번 싹 치면은 아주 티가 약 5전 정도 싹 나요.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 내용이 어떠셨나요? 내용이 좋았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저한테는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